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 TV 강자입니다. 제가 되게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자, 일단은 베타 버전이지만 그래도 라이브 업데이트나 박드 이벤트가 나왔으니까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좋은 컨디션 그 선수, 그리즈만, 수아레즈, 음바페, 레반도브스키, 우리형, 그리고 라모스, 스털링, 베르나르도 실바, 에데르송, 다비드 실바, 벤제마, 피르미뉴 등등 있죠. 나쁜 컨디션은 오블락, 그리고 질레 선수가 있고요. 한다노비치 선수가 있습니다. 일단 박드를 두 번, 일단은 본계정에서 두 번, 아니 부계정에서 두 번, 그리고 본계정에서는 세 번 정도를 깔 수가 있어요. 자, 스펠 리그에 있는 선수들을 전부 다 전부 스펠 리그 안에 있는 선수들이 전부 다 들어있는 박드, 스펠 리그 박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여기서 어떤 선수가 나올지. 제발 아자르 나오자. 아자르. 일단 구성을 간단하게 보면은 메시, 아자르, 그리즈만 있고요. 라모스, 피케, 수아레즈, 모드리치, 벤제마 등등 다 있죠. 자, 제발 일단은 한 번은 골드. 자, 이거 그런 거 없죠. 이제 바로 그냥 선수 바로 나온 거죠. 과연 일단 스페인 리그, 오, 스페인 일단은 과연 블랙일까? 오, 블랙! 와, 블랙! 와, 오, 뭐야, 얘 누구야? 오, 수아레 아닌가? 아, 부스케츠. 좋아요. 나쁘잖아요. 와, 부스케츠 정도면 진짜 좋은 거죠. 와, 와, 일단은 부계정 한 번 더 깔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깔게요. 자, 이번엔 GP로 갑니다. 자, 과연 이번에는 누가 나올 것인가? 제발 블랙만 나오자. 또 블랙. 이번에는 계속 스페인이죠. 일단. 아, 뭐야, 실버야? 실버 건너뛸게요. 네, 실버는 건너뛰겠습니다. 이제 바로 제 본계정 들어가서 세 번 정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의 본계정에 들어온 상태고요. 일단 저의 본계정에서 업데이트 할 거 마저 다 하고 바로 깔 거 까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9시 정각. 이 영상은 9시 30분 안에 업로드가 될 예정이고요. 일단 부스케츠 선수가 나왔으니까 저는 그래도 부계정에서는 나름대로 선방을 쳤다고 생각이 들고, 부스케츠 정도면 충분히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자, 일단은 업데이트 할 거 전부 다 업데이트 시키고 바로 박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저희 본계정에서는 어떤 선수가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되고, 일단은 제 본계정에서 현재 메시나 뭐 그런 선수들 다 있으니까, 그리즈만이나 그런 선수들이 다 있으니까 2020? 2020 그리즈만? 일단은 그래도 그 캐리오버 선수여가지고 좀 마음이 좀 그렇긴 한데, 자, 세 번 정도 깔 수 있어요. 세 번. 현재 저한테 6만 GP 정도가 있고요. 그리고 골드가 아마 거의 300개 정도로 있는 걸로 아는데, 제발 세 번 까는데 블랙 두 번만 나와도 충분히 이득을 본 거죠. 일단 제가 그 부계정에서만 그 연결을 해놔가지고 현재 본계정 그 다운로드도 현재 하고 있고, 일단 스페인 리그 이벤트도 새롭게 나왔고요. 그리고 박드도 역시 나왔고, 자, 가봅시다. 2020도 저 강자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고, 바로 박드를 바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연동이 왜 이러지? 와이파이 문제인가? 자, 갑니다. 일단 320개 정도가 있고요. 내 팀이 아니지. 자, 아자르, 솔직히 아자르 탐나긴 하는데, 자, 일단 골드 먼저 갈게요. 골드 먼저 갑시다. 뭐 이번엔 이 2020에는 트릭 같은 이야기는 전혀 안 나오겠죠. 현재 이런 식으로 박드를 까줬고, 이 박드를 이미 제가 이 버튼 누르는 순간에 어떤 선수가 나올지 이미 다 정해진 거기 때문에 자, 스페인 리그니까 당연히 스페인만 뜨고, 과연 블랙이? 아, 실버는 건너뛰겠습니다. 일단은 네, 실버는 일단 건너뛸게요. 현재 3번 뽑았는데 1 블랙 2 실버. 골드라도 차라리 좀 나와줬으면 좋을 텐데 골드는 안 나오고 현재 실버만 2번 떴죠. 골드를 까서 그런가? 네트워크 문제가 좀 심해가지고 잠시만요. 자, 그러면 네, 바로 GP 가도록 하겠습니다. GP 2번 깔 수 있고요. 자, 과연? 제발 블랙? 아, 뭐야. 설마? 설마? 아, 자, 마지막. 제발. 제발 우리 형, 우리 형 뜨자 제발. 오, 좋다. 좋아요. 자, 블랙. 자, 여기서 누구야? 누구야? 일단 좋아요. 일단 블랙이 떴으니까 전 나름대로 만족을 하고요. 좋습니다. 네, 좋아요. 오, 잠깐만. 누구야? 아까 골드 제 어디서 하나 봤는데? 그래, 나쁘지 않아요. 마지막에 나쁘지 않아요. 마지막은 나쁘지 않고, 그래도 부스케츠가 이미 한번 떴기 때문에 그래도 전 나름대로 만족을 하고 있었는데 나쁘지 않네요. 네, 좋아요. 현재 서버가 좀 많이 엉망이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